지금부터 여러분들 작업한 거 레이저 작업을 위해서 내보내는 방법 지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작업한 곳에서 도면을 하나 생성할 건데요. 그 왼쪽에 여기 보시죠. 여기 보이시면은 삽입, 요 플러스 눌러서 도면 생성을 클릭해 주십시오. 그러면 도면 생성에서 나오면은 템플릿이 이런 게 여러 가지 쭉 나오는데요. 혹시나 이 템플릿이 안 보이면 ISO에 가가지고 ISO A1 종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 모두에 보이시면 ISO A1 선택해도 되고, 여기 안 보이면 혹시나 ISO에 가서 ISO A1 종이, A1 종이 여러분들 알고 있죠? A4 두 개를 겹치면 A3가 되고요. A3 두 개가 되면 A2, A2 두 개를 겹치면 A1 사이즈가 됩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view 없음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확인 눌러줍니다. 그럼 일단 도면이 나오는데요. 실제에 여러분들 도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우리 이렇게 다 필요 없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걸 다 지우고 이제 작업을 할 건데, 일단 뭔가를 집어넣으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집어넣으라고 나올 때 일단 이거 닫아도 됩니다. X자 눌러서요. 일단 닫아줍니다. 그리고 마우스 휠 이용해서 작게 만들어주고 전부 다 선택을 하세요. 그리고 delete 눌러주세요. Delete 키. 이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들 레이저로 작업할 거를 갖고 올 거예요. 그 위에 보시면 view 삽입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클릭합니다. 그리고 삽입을 눌러줘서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작업한 게 파트 스튜디오였죠? 그 선생님은 파트 스튜디오 1이 있죠? 이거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그 선생님 같은 경우는 먼저 밑면부터 놓을게요. 밑면을 딱 누르고 오른쪽에 보면 안 나와요. 맞죠? 밑면이 view 방향은 밑면이니까 어디서 봐야 되는 걸 해야 될까요? View 방향을, 그렇죠. 맨 위로 해놓고요. View 축척은 1대1입니다. 요거 1대2나 다른 걸로 바뀌면 안 됩니다. 1대1 해놓고 그리고 화면에다가 클릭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클릭하면 이렇게 들어가겠죠? 같은 방법으로 view 삽입, 삽입, 파트 스튜디오에서 이번에는 윗면 하겠습니다. 윗면. 마찬가지로 윗면이니까 view 방향은 맨 위를 해가지고 클릭을 할게요. 클릭. 근데 이렇게 클릭을 하면 여러분 확대해 보면은 이렇게 십자선 같은 게 보이잖아요. 요거 없애는 법 알려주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view 삽입이 하게 되면은 여기다 이제 옆에서 본 거나 밑에서 본 거나 이런 것들을 또 할 수 있도록 상태가 돼요. 그때는 ESC 키를 딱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얘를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표시 숨기기, 자동 중심 표식 숨기기 이걸 체크해 주세요. 지금 우리 십자가 같은 저게 뭐냐면은 원의 중심을 나타내는 자동 중심인데요. 자동으로 붙기 때문에 이걸 숨기기를 눌러주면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view 삽입, 삽입, Part Studio 1. 이번에는 왼쪽, 오른쪽 면 해볼까요? 오른쪽 면. 오른쪽 면은 view 방향이 정면이 아니라 오른쪽이겠죠? 오른쪽 하고 여기다가 클릭. 그리고 마찬가지예요. ESC 한번 눌러주고요. 그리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표시 숨기기, 자동 표시, 중심 표식 숨기기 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view 삽입, 삽입 눌러서요. Part Studio 1. 이번에는 왼쪽 면, view 방향은 뭐 왼쪽에도 오른쪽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왼쪽 면이니까 왼쪽에서 본 걸로 해서 여기 클릭, ESC 한번 눌러주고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표시 숨기기, 자동 중심 표식 숨기기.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6mm, 선생님은 cam을 6mm로 이제 할 거기 때문에 그것도 마저 가져올게요. View 삽입, 삽입, Part Studio 1, cam 있네요. Cam 누르고요. View 방향은 cam은 오른쪽으로 보이면 이렇게 보이겠죠? 여기다가 클릭, 마찬가지로 ESC 눌러서요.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표시 숨기기, 자동 중심 표식 숨기기 이렇게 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cam follower 갖고 오겠습니다. Cam follower 여기 있죠? 이건 위에서 본 모습, 위에서 본 모습. 맨 위 선택해 주고요. 클릭 해주고 ESC 한번 눌러주고 오른쪽 버튼 클릭, 표시 숨기기, 자동 중심 표식 숨기기. 이렇게 하면은 이제 내보낼 준비가 다 된 겁니다. 맞죠? 그 상태에서 얘네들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아무것도 안 나와요. 내보내기 하는 방법은 우리가 이제 도면을 생성했잖아요. 그럼 드로잉이 도면이란 뜻입니다. 여기에 마우스를 갖다 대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내보내기를 눌러주세요. 도면 내보내기 중요한 거는 형식입니다. 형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RDWorks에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DXF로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파일 이름을 3100 3학년 일반 3학년 일반 1모둠 모둠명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모둠장 이름 홍길동 이렇게 일단 내보내기를 합니다. 내보내기를 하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우리 크롬 브라우저이기 때문에 다운로드 폴더에 들어가 있겠죠? 그럼 오른쪽이 다 받았습니다. 바로 그냥 클릭을 하면 열립니다. 확장자 DXF 파일은 RDWorks 프로그램이랑 연결되어 있는데 혹시나 이렇게 클릭했을 때 이 RDWorks 프로그램이 보이지 않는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얘기하세요. 그 프로그램을 RDWorks 프로그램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렇게 왔는데 주의할 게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요 RDWorks 프로그램은 지난번 입체 구성할 때 한번 사용해 봤을 겁니다. 얘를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은 움직이게 되면 여기 원은 가만히 있죠. 그래서 먼저 그룹을 묶어줘야 돼요. 마우스로 이렇게 딱 해서 왼쪽 위에 있는 여기 그룹입니다. A라고 써있는 요거 있죠? 요 버튼을 눌러서 그룹을 만들어요. 그룹을 만들게 되면은 이렇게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에 뭔가가 있는 것들은 다 그룹을 이런 식으로 지어줍니다. 요거는 이제 그룹 할 필요 없겠네요. 요것도 그룹, 요것도 그룹. 그리고 중요한 게 재료의 낭비를 막기 위해서 정렬하는 거 선생님이 알려줄 겁니다. 일단 여기 갖다 놓고요. 쭉 선택을 할 겁니다. 선택하고 위정렬을 누를 겁니다. 위정렬, Align Top. 그리고요, 간격이 이렇게 넓을 필요가 없어요. 전부 다 낭비입니다. 그래서 일단 제일 왼쪽 거 선택하고 마우스로 이렇게 쭉 오른쪽으로 움직여요. 그리고 나서 다시 위에 거 잡고 요게 이제 같은 너비로 가로 방향으로 같은 너비씩 불려주는 거예요. 요 버튼 기억해 주세요. 딱 눌렀습니다. 다시 이렇게 됐죠. 근데 이렇게도 요것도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요 재료 다 낭비됩니다. 다시 마우스로 오른쪽 이렇게 해서 다시 위에 거 선택하고 다시 across 요거 눌러줍니다. 이렇게 확대해서 선이 붙지 않으면 됩니다. 선이 붙지 않으면, 겹쳐지면 안 되는 것만 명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얘는 이렇게 정렬이 됐고요. 그 다음에 요거 올릴 거예요. 요거는 위쪽에 올릴 거고요. 그 다음에 얘도 위에다 올릴 겁니다. 기왕이면 얘하고 이거를 여기에다가 정렬하고 싶으면 이렇게 top 눌러주면 되고요. 요거 두 개도 가운데 정렬하고 싶으면 이렇게 가운데 정렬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6mm로 이제 자르고 싶은 친구들은 얘 선 색깔을 검은색으로 하세요. 무슨 색깔이요? 검은색입니다. 선생님, 저는요, 요 캠이 3mm예요. 만약에 3mm예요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왼쪽 아래에 보면 이렇게 색깔이 있잖아요. 이걸 파란색으로 해주세요. 다시 정말 중요합니다. 약속입니다. 검은색은 무조건 선생님이 MDF 6mm로 레이저로 절단해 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 여러분들 색깔로 해놓으면은 그거는 3mm로 절단해 줄 겁니다. 6mm하고 3mm 할 때마다 이제 이 재료를 바꿔야 되고 그래야 되지만은 요거 여러분들이 명심해서 해주고, 이 상태에서 이제 파일 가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여러분들 선생님은 문서에다 해볼게요. 여기다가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3학년 일반, 그 다음에 1모둠, 그 다음에 모둠장 이름 홍길동, 이렇게 해서 파일 형식 확장자가 RLD 파일이 되도록 저장을 하고, 이 저장한 거를 여러분들 우리 클래스룸 있죠? 클래스룸 거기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 작업은 미안하지만 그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주말 동안에 작업해야 되니까 금요일도 안 됩니다. 바로바로 그날 수업 든 날, 요번 주 수업 든 날 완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그 레이저로 이제 출력하기 위한 도면 생성과 그 다음에 내보내기 방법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